의원님 질의해 주시죠.
예, 수고합니다. 총장님.
네.
유엔해비타트 또 이야기합시다. 제가 한국위원회. 제가 왜냐 하면 지난 하태경 의원님이 8월 달에 우리 그 유엔해비타트 한국위원회 처음 이야기할 때 제가 시민단체 특위에 같이 있었거든요. 그때부터 제가 팔로우를 했기 때문에 8월 달에 그렇게 공론화를 시켰고 한 3, 4개월, 3개월 좀 지나서 11월 이후에 겨우겨우 이제 설립허가 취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에 아까 우리 총장님께서 그 설립 허가를 취소할 때 변호사 이야기를 들어보니 사무처가 조금 문제가 될 수 있다. 어떤, 예, 그러면.
사무처가 아니고 저기 유엔해비타트 본부.
아, 그거하고는 관계가 없죠. 사실은 그거하고는 관계가 없는 거고. 그래서 이게 사실은 그거는 만약에 이게 주저주저하면 그런 의혹을 가질 수가 있다. 혹시 이 한국위원회를 설립하는 과정에 뭔가 사무처하고 공모한 부분이 아니겠느냐 그런 의혹을 충분히 가질 수 있다. 왜냐하면 첫째 저는 세 가지를 이야기하거든요. 이 유엔해비타트 한국위원회를 만들 사조직처럼 활용해서 선거운동을 했다는 의혹 하나 있고, 두 번째는 어찌됐든 국회 사무처 신뢰를 무너뜨린 사기극 아니겠어요. 이 국회 사무처도 분명히 피해자다. 그리고 아울러 세 번째는 허가기관인 국회 사무처를 믿고 유엔해비타트 한국위원회의 사기극에 놀란 공공기관이라든 기업들이 44억이라는 걸 지금 기부를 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국회 사무처가 이 설립 허가 기관만이 아니다. 설립 허가 기관이기도 하고 피해자다, 피해자. 피해자가 지금 피해를 입은 상황에 대해서 그 제3자가 지금 고발한 거는 그거는 차치하고요. 그거는 8월 11월 3일 날 고발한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건 제3자고, 그리고 피해자가 수사를 하든지 고발을 해야 이런 여러 가지 의혹에서 우리 국회 사무처가 클리어하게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부분에서 제가 우리 총장님께 여쭤보는 거죠. 지금.
네. 저희가 이제 저희도 이제 검토 의견을 마쳤는데요. 이 해비타트의 고발을 적극적으로 검토하겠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이 법률가 자문위원회를 개최하겠고요.
예.
이 법률가 자문위원회를 개최할 때 그 의원님들이 그 추천하신 분 전문가 그분까지 참여시켜서 충분히 논의 과정이 개진되어 되고 투명하게 해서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국회 사무처에도 지금 공직자 윤리위원회를 두고 있죠. 그죠?
네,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4급 이상 공무원으로 퇴직하는 분에 대해서 재취업을 심사를 하는데, 재취업 심사를 하는 이유가 뭡니까?
결국은
전관 예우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어떤 기관으로 가느냐 안 가느냐를 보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최근에 10년간 상급 이상 공직자 재취업 현황 그리고 재취업 심사를 58명이 신청을 했는데 한 명만 불승인이 됐습니다. 다 58명이 지금 57명이 재취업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게 공직자윤리위원회가 아니고 오히려 재취업 보증기관이 아니냐 라는 생각을 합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이게 2017년 1월 16일 국방위원회에서 퇴직한 수석전문위원회는 국방기술품질원, 그 다음 2019년에 농림수산식품해양수산에 퇴직한 수석전문위원은 한국농수산물도매시장법인협회, 2020년에 국토교통위에서 퇴직한 수석전문위원은 한국부동산개발협회. 연관이 다 되는 데를 갔습니다. 이게 과연 이 국회 공직자 윤리위원회냐? 어떻습니까? 총장님. 이런 이스나 마나한 걸 지금 왜 해요? 오히려 그걸 더 조장하는 것 같은데요. 한번 제도 개선을 좀 해봐 주십시오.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여기 현재 저는 거기에 안 들어가는데요.
예.
그 외부 위원이 있고 그다음에 여야의 각자 추천을 받은 위원들이 들어오시거든요.
예, 예, 예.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총장님, 국회 경비단 가보셨습니까?
몇 차례 가봤습니다.
좀 많이 좋아졌죠? 많이 좋아진 것 같더라고요. 옛날에 비해서는.
예, 조금 더 이제 그 여경들이 있는데 좀 더 좋아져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부터 의경 대신에 직업 경찰관들이 전부 이제 경비를 안 쓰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도 들어보니까 옛날에 소극적이고 뻗치기식 근무보다는 상당히 유연하고 적극적으로 하더라. 평이 좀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또 여러 가지 흉기 테러로 여경이 다치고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국회 경비대를 파견 기관으로 생각하시지 말고 총장님께서 소속 기관.
예, 저희 몇 차례 갔었고요. 특히 그 여경들이 그 근무하는 층을 조금 더 좀 더 보호하고 좀 안전시설도 만들고 체육시설을 만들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네, 잘 살피고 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산은 근데 이게 경찰청 예산이라서 그것도 좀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서범수 의원 챙기세요. 다음.